안녕하십니까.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어, 근로기준법 제칠 조 강제 근로의 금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제 근로의 금지에 대한 어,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어, 강제근로라고 하면은 근로기준법 칠 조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자는 폭행, 협박, 감금, 기타 정신상, 육체상의 자유를 부당하게 구속하는 수단으로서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반하는 근로를 강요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어떤 정상적인 조치가 아니고 근로자의 어떤 저, 어, 어떤 뭐 폭행이나 협박이나 기타, 어, 여러 가지 정신적, 육-, 육체적인 어떤 그런 수단을 이용해서 근로자의 어떤 근로를 강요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또 퇴직을 못하게 한다든지 또 임금을 주지 않는다든지 이게 자체가 강제 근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종의 그 노예 계약 같은 건데 퇴직도 안 시키고 임금도 안 주고 되게 어, 저기 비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제 그 근로자를 감금하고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그런 경우가 많죠?
예, 일반적으로 그, 어, 회사에서는 어떤 중요한 직책을 있는 사람이 퇴직을 하게 되면은 회사가 어, 막대한 어떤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 어, 특수한 근로자 같은 경우는 좀 퇴직을 안 시키기 위해서, 어, 이렇게 좀 협박을 한다든지 또 퇴직을, 어, 퇴직 처리 안 해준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이것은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반하는 근로이기 때문에 강제 근로가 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두-, 성인이 되는 거는 예를, 예를 들어 signing 보너스나 아니면 reten-, 어, retention 보너스와 같이 언제까지 일하게 되면 또 얼마나 수당을 주고 거기 전에 퇴사하게 되면은, 어, 그거를 미리 준 그 금액을 반환한다. 이런 기본적인 급여 외에 이런 조건을 두는 것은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타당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이러한 강제 근로가 일반적으로 이제 현업에서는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저기 어, 좀 뭐야, 농촌이나 아니면 또 약간 근로감독이 좀 잘 되지 않는 그런 분야, 저 예를 들어서 뭐 소금 농사를 짓는다든지 아니면 가축을 키우는 시골 같은데 이런 데에서는 좀 약간 좀, 어, 약간 지체장애가 근무를 하는 경우에 최저임금도 안 주고 또 관련돼서 거의 뭐 강제 근로를 시키는 뭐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노예 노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어떤 의식이 있는 노동자 같은 경우는 이런 대우를 받으면 반드시 그 법에 그 따라서 어, 그 이의를 제기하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런 상황에 있는 근로자 같은 경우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인 경우가 많겠네요. 그럼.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이렇게 어, 한편으로는 고급 근로자 같이 이렇게 퇴직을 하면은 퇴직을 안 시키다, 이것도 어떤 강제 근로고, 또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어, 어떤 약간 그 근로자가 어떤 인식을 못 한다든지 이런 근로자의 어떤 어, 강박 상태나 아니면 또 근로자의 어떤 어, 좀 부족한 면을 이용해서 어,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장기간 사용하면서 임금을 제대로 안 준다든지 이것도 어, 강제 근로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의 강제 근로는 가장 큰 처벌이 에, 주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 요새는 이제 법이 이제 그 많이 이제 뭐 선진화돼서 우리나라 사업장에서도 지체부유자나 이런 사람을 의무적으로 고용해야 해야만 하는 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그런 사람을 고용했을 때 이런 사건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구체적으로 그런 사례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어, 예, 가끔 뉴스에서 크게 뭐 나오는 게 어떤 그 특, 특정한 섬이나 아니면 외딴 먼 이런 바닷가에서 약간 지체장애자를 이용해서 거의 십 년 동안 최저임금도 안 주면서 그 뭐 숙식만 제공하고 간단한 용, 용돈만 주는 그런 생활을 오래 해온 사람이 어떤 제삼의 사람한테 발견돼 가지고 이것은 강제 근로다 해가지고 어떤 뉴스에 나오는 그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근로기준법은 그 비록 오 인 미만이지만은 그래도 오 인 미만에 적용되는 이런 근로조건은 최저 기준, 그러니까 최저임금이나 아니면 또 어, 기타 최소한 어떤 근로자가 갖춰야 되는 이런 어, 근로기준법상 보호 조치는 보호, 그러니까 보조, 보호돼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게 되면은 바로 강제 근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에는 근로감독이 시행되고 또 근로감독관이 판단할 때 뭐 최저임금도 안 주고 장기간 사용했으면 그 기간 동안 임금 지급을 명하고 또 어, 앞으로 그 시정이 안 되면은 이제 더 큰, 지금까지 해왔던 것도 처벌하지만은 앞으로도 어, 더 큰 처벌한다든지 이러한 시정 조치도 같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근로감독관이 이렇게 사실 그 먼 거리 또는 뭐 섬에서 그런 행위가 발생하게 되면 제삼자에 의해서 발견되지 않으면 못 발견되는 상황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감독관이 철저한 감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